버터. 어이, 그랬어. 애기야. 뭐 거기 있어, 버터.
내 입맛 다셔.
눈 초롱초롱해진 거 보여? 와, 버터야, 너 진짜 눈 초롱초롱해진 거 봐.
이거 한 쓰면 뭐.
아, <laughs> 화냈어. 자, 아.
옳지.
맛있어?
맛있어.
눈 초롱초롱해졌어.
맛있나 보네.
어.
엄마가 너무 힘들지만 너무 너무 힘들어 보인다.
<laughs> 잘했어, 애기.
아이고, 맛있어요.
들어와서 하고 이렇게 할게요.
어, 네.
네, 아닙니다.
저 여기 찍어, 찍어도 되죠?
네.
아, 네. <laughs> 아, 이제 좀 한번 시작해보려고.
뭐 유튜브 하세요? 어, 진짜요?
아, 얘, 얘랑 친해질수록 이 시간을 안 남겨놓으면 나중에 너무 후회, 후회할 것 같은 거야.
어, 진짜요? 어, 어, 진짜요? 근데 아마 나 지금 쓸지 모르겠네. 근데 만든 지 얼마 안 돼가지고.
아이고, 얘 꼬리 내려간 거 봐.
다행인 것 같아요. 지금은 쇼츠밖에 없어요.
버터야.
까미, 까미, 나 알겠어? <laughs> 나 알겠어, 모르겠어. 에?
I think about the moments we spent. I just want you to be happy When someone tries to touch your scars, it doesn't seem to cure at all.
까미야.
Oh, nothing's gonna be any better. I love you every day.
어, 얘 진짜 귀, 이쁘게 생겼네.
Let's take a walk.
어.
까미가 나한테 왔어.
Please don't guarantee your joy.
까미가 나한테 앉았다고.
Nothing's wrong with crying every day.
그러게 편한가 보다.
It's just sort of a thing in the world.
얘 좋아해 주는 걸 아나.
I say you're the best day. Please don't guarantee your joy. Nothing's wrong with crying every day. It's just sort of a thing in the world.
진짜. 네.
맞아, 맞아요. 그렇게.
네.
그, 그렇게 하고 뭐 다음에 왔을 때 뭔가 머드팩이 더 싫은 걸 수도 있으니까.
네, 네. 어, 네, 네.
예. 약간 음, 맞아. 버터 입장에선 그럴 수 있으니까.
어.
버터야.
저번에 목욕 끝나고 제가 옆에 앉아 있었거든요.
어, 어, 네.
근데.
어.
응, 갔다 올게.
그래.
버터 미안, 너는 쌤이랑 나갈 거야.
넌 거기 아니야. 잘, 잘. 저리 가.
버터야, 어, 엄마들 갔다 올게. 선생님들이랑 잘 목욕하고.
연락, 연락드릴게요.
네. 어, 어. 버터 갔다 올게. 응. <laughs> 버터야. 애기. 저기요. 아가씨.
버터야.
아가씨. 아가씨. 뜨뜻하니 좋지 않아요?
별로예요? 젤리 귀신이다. 어디? 버터 안고 갈 거야 지금 오늘은?
무엇이 들려있나요?
달달한 냄새가 나지. 어우, 달달해. 냄새가 너무 달달해.
눈이
세상에 이렇게 달콤해. 내 청. 감사합니다. 버터 어디가? 버터야 어디가 이리 와. 아 예뻐. 아 예뻐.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. 아이고 예뻐 버터야. 버터야. 어이구 그랬어 우리. 어이구 그랬어. 귀여워.
채소도 먹어, 진짜.
버터 거 나왔다. 버터야.
<laughs> 입이 먼저 간다.
어머 어머 어머. 얘야. 아이고 세상에 세상에. 버터야 컵을 먹으면 안 되는 건 알, 알, 알고 있지?
버터야, 벨? 벨? 벨 보러 갈까, 벨? 버터 벨? 벨 만나러 갈까? <laughs> 아, 벨 안녕. 아이고, 와, 벨 진짜 잘.
안녕하세요.
아니, 뭘 그렇게 저돌적으로 찾니, 얘들아?
귀여운 동생들 좀.
<laughs>
<laughs> 너무 먹었어, 냄새 많이.
아, 귀여워. 아이고. 저, 저, 오늘은 벨이 비 와서 안 나올 것 같은데. 아. <laughs> 너무 좋아. 친구 옆에서. 친구 옆에서. <laughs> 아니, 이게 뭐야. 아, 너무 웃기다, 너네. 어머, 어떡해. 아니, 시, 시작. 머리가 좋은 거야. 그거, 그래. 그건 반칙이 아니야. 네가 머리가 좋은 거야.
냠냠냠 맛있어. 자, 누구 손 해볼까? 손. 올.
<laughs> 아, 귀여워.
누구 코 해볼까? 코. 옳지.